그리고 법칙이 있어요. 얼마예요? 라고 물어보면 가격을 먼저 얘기 안 해요.
아.
얼마예요? 하면 뭐라고 해야 되냐면 우리는 드셔보세요.
아,
10개 15,000원인데요. 그러면 일단 비싸다. 안 사야겠다. 사지 말아야겠다. 그러면 맛보세요. 그래도 아, 예. 그리고 소극적이 돼. 근데 먼저 맛보세요 하면 맛부터 보세요.
아. 네네.
그러면 먹어봐. 일단 가격은 못 들었으니까.
음.
그러면서 맛을 보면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.
네.
담이 낮아진 거야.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담이.
음.
한번 그럼 오늘 들은 거를 해가지고 저한테 뭐를 한번 팔아볼까요, 오늘? 제일 자신 있다는 거.
저 바나나 하겠습니다.
바나나?
네.
아, 너무 쉬워, 바나나.
아이, 그런가?
다른 거.
바나나.
고난도를 한번 가볼까요? 수박 해볼게요, 수박.
네.
그러면 이 친구는
네네.
고구마를 한번 팔아볼게요.
고구마요?
고구마.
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